자, 오늘 영화는 이게 왜 이래? 씨. 잠깐만요. 왜 이렇게 안 써지냐 오늘. 잠깐만요. 왜 이러지? <clears throat> 자, 미드나잇 인 파리입니다. 네, 우디 앨런의 미드나잇 인 파리. <clears throat> 이게 언제 영화냐면은 이천십일 년 영화네요. 이천십일 년 영화하고 지금 이천십팔 년이니까 대략 한 칠 년 정도 지난 거죠. 그죠? 칠, 팔 년쯤 지난 영화고 어, 되게 잘 만들었습니다. 어, 일단 줄거리를 한번 읽어보죠. 매일 밤 열두 시 시간을 넘나드는 로맨스가 시작된다. 약혼자 이네즈를 두고 홀로 파리의 밤거리를 배회하던 길은 종소리와 함께 홀연히, 홀연히 나타난 차에 올라타게 되고 그곳에서 천구백이십 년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들과 조우하게 된다. 그날 이후 매일 밤 천구백이십 년대로 떠난 길은 평소에 동경하던 예술가들과 친구가 되어 꿈같은 시간을 보내게 되고 헤밍웨이가, 헤밍웨이와 피카소의 연인이자 뮤즈인 아드리아나를 만나게 된다. 시간이 지날수록 길은 예술과 낭만을 사랑하는 매혹적인 그녀에게 빠져들게 되는데 세기를 초월한 사랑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우디 앨런을 잘 모르는데 이거, 이 사람 되게 유명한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 뭐 멜로 영화도 많이 만들고 그 말고 뭐 다른 예술 영화도 조금씩 만드는 것 같은데 자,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내가 뭐 잘 아는 사람이 아니라서. 근데 영화는 되게 잘 만들었습니다. 어쨌거나 영화는 되게 잘 만든 영화고, 일단은 배우들도 잠깐 소개하자면은 어, 우리 그 성룡하고 옛날에 어디더라? 영화에도 같이 나왔었었는데 오웬 윌슨이란 아저씨가 이제 사실상 주인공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 아드리아나 역할에 이제 예전에 제가 봤던 이민자에 나온 마리온 꼬띠아르가 나왔고, 그 말고는 뭐 레이첼 맥아담스, 그 다음에 에드리언 브로디, 뭐 카를라 브루니, 뭐 요런 사람들이 이제 쭉 나와요. 요거는 이제 주연 그 등장인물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요거는 뭐 페이지를 보시거나 그러면 아마 예, 잘 알 수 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영화 내용이 되게 좀 많이 현학적입니다. 일단 영화는 잘 만들었는데 되게 현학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평론가들의 점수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평균 점수가 칠 점 구삼 점인데, 어, 네, 허지웅 같은 놈들은 이제 팔 점을 주고, 팔 점을 줬고, 이제 이 영화에는 우리가 여행으로부터 얻고 싶어하는 거의 모든 종류의 만남과 감정과 공기가 들어있다. 코를 들이밀고 냄새만 맡아도 행복한 영화라고 이제, 예, 지금 아는 거예요. 자야죠. 예, 행복한 영화라고 이제 허지웅스러운 그런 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사람들도, 다른 평론가들도 대략, 대략 한 이제 팔 점 아니면 칠 점 오 점 아니면 요, 요 근처에 이제 점수들을 많이 줬고, 십 점 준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좀 많이 모순적으로 느껴지는 게 박평식이가, 박평식이가 뭐라고 했냐면은 탄성을 이어가는 하룻밤이라고 그 평론을 적었고요. 그 다음에 이동진은 비관주의자의 낭만주의라고 이렇게 평론을 해놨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평론가들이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줬는데, 요거는 영화 전체가 그 현학적인 내용들이 많아서, 현학적인 내용들이 좀 많아서 아마 줬다고 난 생각이 들고, 그것 때문에 좀 난 좀 많이 웃겼습니다. 왜냐하면은 영화 자체도 되게 잘 만들었고, 잘 만들었지만 이제 평론가들은 보통 그 점수를 아주 족같이 매기잖아요. 자기 좆대로의 기준으로 매기는데, 어, 어려운 말 많이 나오고 막 예술적인 말 많이 나오고 막 그 알아들을 수도 없는 그런 얘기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그런 영화에는 평론가들이 점수를 높게 준다는 게 참 모순적이라고 많이 느꼈습니다. 자, 아무튼 그건 그렇고, 어, 영화 줄거리는 되게 간, 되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영화 줄거리가 좀 복잡합니다. 뭐 큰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이제 그 남자 주인공하고 여자 주인공이 파리에 여행을 오는데, 자기 이제 장인 장모하고 같이 여행을 온 모양인데, 어, 남자 주인공이 어쩌다가, 어, 그러니까 예, 여자 주인공은 이제 현학적인 친구를 만나서, 예, 현학적인 친구를 만나서 이제 거기서 바람을 피게 되고, 그리고 남자 주인공은 이제 그 사실을 모른 채로 그 그냥 이제 길을 잃고 헤매다가 파리에서 자정쯤에 이제 그 자기가 동경하던 천구백이십 년대 파리로, 어, 데려다주던 이제 차를 타고, 예, 그냥 거리에서 차를 그 타라고 해서 탔어요. 타니까 이제 글로 갔다는 건데, 차를 타고 이제 헤밍웨이나 아니면 스타인 뭐 요런 그 작가들 아니면 예술가들 뭐 그 누구죠? 피카소도 만나고 아무튼 그런 예술가들을 만나고 그 와중에 거기서 피카소나 헤밍웨이가 동경하던 이제 아드리아나라는 여자와 자기가 스스로 사랑에 빠져서 이제 같이 다니다가 마지막에는 그 아드리아나는 구십, 천구백이십 년대 파리가 파리보다는 오히려 이제 천팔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사이에 파리가 훨씬 더 이제 이상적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점에서 남자 주인공이 좀 이제 깨닫는 거죠. 내가 동경하던 파리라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현재가 제일 중요한 거구나 뭐 그렇게 느끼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결국 마지막에는 그 아드리아나와 헤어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현재 다른 여자 약혼자랑 헤어지고 현재 다른 여자랑 이제 또 만, 그 만나는 걸로 이제 영화가 끝나게 되는데, 그렇게 좀 내용이 복잡합니다. 복잡해 보이는데 사실은 영화를 보면은 그 내용이 좀 엄청 막 꽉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 예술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인데 천구백이십 년대로 돌아갔을 때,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년대로 이제 떠났을 때 이제 예술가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피카소나 아니면은 뭐 스타인 같은 사람들 말고도 그 다음에 달리, 그리고 이제 피츠제럴드 부부, 그리고 헤밍웨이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엘리어트, 티에스 엘리어트, 그 다음에 벨몬테 뭐 이런 그, 어, 그 당시에 부뉴엘도 나오고요. 그, 그 당시에 이제 그 예술계를 사실상 이제 주름 잡았던 거장들이 영화에 대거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각각의 그 개성을 되게 잘 살린 걸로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예를 들면 피카소가 어떤 인간인지 모르기 때문에 피카소의 사생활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아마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잡아내서 아마 영화 배우들한테, 배우들한테 이제 그렇게 연기하라고 아마 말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되게 즐겁습니다. 과거를 표현한 영화들은 되게 많은데, 과거를 표현한 영화들은 되게 많은데 이제, 어, 과거에 이제 이- 그러니까 예술가들이나 뭐 아니면 어떤 다른 사람들의 인물들을 그렇게 이제 그 생동감 있게 표현하는 영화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마지막 황제도 역사를 배경으로 한 영화긴 한데, 마지막 황제에 나오는 마지막 황제에 나오는 그 어, 역사 속의 이제 인물들이 그 미드나잇 인 파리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생동감 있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우리한테 이제 확 다가와서 이제 느끼게 할 정도로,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어, 가까이 다가오냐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런 의미에서 되게 탁월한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하지만 이제 평론가들이 점수를 많이 높게 줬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건 좀 많이 흥미로운 주제인데, 형, 형 말도 맞아요. 그 형 말도 맞고 이제 초점 어디냐는 거죠. 그런 것도 좋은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평론가들처럼 역사 속의 예술가들이라는 거에 좀 더 저는 초점이 맞춰지는데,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니까 저는 또 어떤 점을 느꼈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있잖아요. 아니면 낭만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있는데, 어, 예를 들면 이제 여기 그 어딥니까? 요 영화의 주인공인 길은, 예, 길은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 파리가 어, 낭만적이고 그리고 이상적인 환경이다라고 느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아드리아나는 천팔백팔십에서 구십 년대쯤에 파리가 그랬다고 느꼈던 것이고, 그죠? 그런 것처럼 아니 누군가는 이제 현재를 살아가는 거에 만족하는 거고, 아니면 누군가는 이제 십팔 세기 유럽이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 그렇게 생각할 텐데, 사실은 그게 이제 그 여자, 그 여자 주인공, 아, 그러니까 주인공의 여자친구죠. 주인공의 현실의 여자친구의 여자친구의 이제 현학적인 남자가, 현학적인 바람 상대가 이제 얘기하는 것처럼, 어, 과거에 대한 동경이라는 건 사실은 이제 현재에 대한 현실로부터의 도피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정확, 완전히 정확한 평가는 아닌데, 아, 맞아요, 맞아요. 고갱, 그 마지막에 이제 영화 거의 마-, 거, 영화 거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고갱은 이제 르네상스가 참 좋은 시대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다. 예, 지금이라는 건 천구백팔십 년대, 아, 천팔백구십 년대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또 얘기하죠. 결국에는 이제 그 현학적인 그 친구의 말을 빌리자면은, 어, 과거로의, 과거의 동경은, 과거에 대한 동경은 현재로부터의 도피인 거고, 사실은 그래서 현재를 만족하면서 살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의미, 자, 의미가 작품 전반에 좀 많이 깔려 있습니다. 과거에 대한 동경은 과거에 대한 동경이고, 현재에 대한 만족은, 그러니까 현재에 대한 만족은 이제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만한 문제다라고 영화 전반에서 얘기하는 것 같고, 사실은 이거는 이제, 어, 많은 사람들이 아마 갖고 있는 문제의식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역사 같은 걸 배우거나 아니면 역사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또 이런 생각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 우리 그 명예황국 신민 여러분께서는 그 천구백, 천팔백 그 새끼들은 언제가 좋을까? 천팔백구십 년대 아니면 천구백 년대 이제 일본 대일본 제국이 이제 마음속에 가장 큰 동경 대상으로 남아있을 텐데, 예, 뭐 그런 새끼도 있고 저런 새끼도 있겠죠, 그죠? 아무튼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현재를 살아간다는 게 어쩌면 가장 중요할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이 영화에서 가장 큰 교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되게 영화를 잘 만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잘 만들었기 때문에 뭐 제가 뭐 연기가 어색하거나 그런 거 가지고 내가 깔만한 그런 영화는 아닌 것 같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영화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 현대 파리는 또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되게 역설적으로 그 천구백이십 년대 파리를 되게 낭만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되게 낭만적입니다. 그래서 그 별로 이제 요런 주제에 대해서 뭐 현재나 아니면 과거에 대한 그런 주제에 대해서 별 관심 없는 분이더라도 영화를 충분히, 그러니까 영화를 그냥 영상미나 아니면은 영상미로 보실 분들이라도 그냥, 어, 영화를 보시면은 그냥 즐겁고 그냥 아름다운 영화다라고 느끼고 쭉 아마 막힘없이 무리 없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어, 또 하나 이제 교훈이 있다면은, 교훈이 있다면은 잘 안 맞는 여자친구랑은 빨리 헤어지자. 그 또 하나 교훈이 있다면은 그 상대를 좀 존중해줘라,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뭐 나머지는 뭐 제가 특별하게 할 말은 없고. 어, 아, 그리고 뭐 배경이 배경이다 보니까 그때 예술가들에 대해서, 이십 년대의 예술가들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 그런 분들은 미드나잇 인 파리 보시면은 뭐 무슨 동인지 읽는 것처럼 그 누구 딴에 그 씹덕들이 이제 동인지 읽는 것처럼 아마 그 되게 이제 만족스러울 겁니다. 어, 되게 만족스러울 겁니다. 그, 그건 아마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알 겁니다. 피카소를 예를 들면 되게 누가, 피카소를 누가 되게 좋아하는데, 어, 책으로나 아니면 그림으로밖에 우리가 지금 만날 수가 없잖아요, 피카소는. 근데 이제 어쨌거나 이 영화 속에서 그 배우로서 아니면 등장인물로서 피카소가 등장해서 막 뭐라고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그 피카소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아마 그 되게 즐거운 경험일 겁니다. 그런 경험을 주는 영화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 되게 괜찮은 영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관람객 평점도 되게 괜찮네. 예, 대체로 다 좋은 평들이 많네요. 대체로 좋은 평들이 많네요. 뭔가 그 뭔가 흠을 잡는다면, 흠을 뭔가 하나 잡는다 그러면은 뭔가 좀 예술성이 부족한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상업 영화로서는 아무런 문제 없거든요. 제 생각에는 거의 아무런 문제 없는 그런 영화인데, 뭐 굳이 흠을 잡는다 그러면 뭔가 예술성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왜냐하면 이제 그러니까 너무 여러 사람이 나오니까, 예를 들면 헤밍웨이 아니면 스타인 아니면 뭐 아드리아나 아니면 뭐 피카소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오니까 그 각각에 대해서는 충분히 조명하지 못하고 그 각각의 이제 특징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충분히 파고들 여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파고들지 파고들 여유가 없는 거죠. 영화가 너무 많으니까, 영화에서 너무 많은 걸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제 흠을 잡을 수도 있긴 하겠네요.
아, 이야기 끝은 전 좋았어요. 이야기 끝은 마지막에 이제 그 주제를 보여주고 그런, 그러니까 주제를 보여주고 아드리아나하고의 마지막 만남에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보여주고 그 다음에 각각, 그러니까 아드리아나는 천팔백구십 년대를 찾아 떠나고 자기는 이제 현재로 돌아오고 그리고 자기 여자친구하고 헤어지고 그리고 새로운 여자 만난다는 점에서 좀 급박하게 끝나긴 했지만은 저는 주제를 흐트리거나 아니면은 뭐, 어, 전개상 이제 문제가 있을 정도의 그런 건 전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예. 좀 급박하게 깨닫죠. 급하게 깨닫긴 한데 그걸 깨닫는 과정을 막 삼십 분, 사십 분 동안 있잖아요. 막 그 질질 짜면서 울면서 보여주면은 그 평론가들은 개 좋아할 텐데, 평론가들은 허허 씨발 내 존재가 드러나고 있어 막 이제 하면서 좋아할 텐데, 근데 관람객, 상업영화 보러 온 관람객들은 안 좋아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좀, 좀 아쉬운 점이긴 한데 그런 의미에서 좀 급박하게 전개된다는 게 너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나오니까 좀 아쉬운 점이긴 한데 마지막 부분도 그렇고 어, 뭐 저는 이제 상업 영화로서는 그게 크게 문제 있는 그런 선택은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술 영화였다면 아마 문제가 좀 달라지겠죠, 그죠? 근데 뭐 그런 영화 찍는 사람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사람들도 이제 그런 영화 기대하고 보는 건 아닐 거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괜찮은 영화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클레멘타인과 이제 미드나잇 인 파리를 비교하자 그러면은 역시 이제 미드나잇 인 파리가 상당히 수작이구나 라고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꼭 클레멘타인을 먼저 보시고 미드나잇 인 파리를 보시면은 아, 클레멘타인의 문제점은 이런 것이다, 미드나잇 인 파리가 이렇게 위대한 영화였구나 라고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죠. 자, 세 시 사십삼 분인데 빨리 주무시고 방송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